문제 보겠습니다. 가의 결과로 옳은 것은입니다. 자, 안중근의 주요 행적인데요. 이게 문제는 조금 허망해요. 여러분들 일단 이걸 꼭 꼼꼼히 읽으면서 아, 안중근 의사가 이런 활동을 했구나 라는 거를 꼭 알았으면 좋겠고요. 우리는 문제를 풀게요. 다른 거는 됐고요. 요거 하나예요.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박탈하는 가를 강요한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했다. 보다 필요한 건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박탈하는 가입니다. 우리는 이 가를 너무도 어렵지 않게 을사늑약이라고, 천구백오 년에 체결한 을사늑약이라고 우리는 파악을 해야 되고요. 여러분들은 을사늑약의 결과로 옳은 것을 고르면 되는 겁니다. 자, 일 번 통감부가 설치되었다. 이게 정답이죠. 일제는 을사늑약을 강요해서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박탈한 다음에 외교 사무를 관장하기 위해서 통감부를 설치했고요. 초대 통감으로 이토 히로부미가 부임하게 됩니다. 정답은 일 번이고요. 이거 말고 쓸 수 있는 답은 뭐가 있느냐? 발문이 바뀌어야죠. 을사늑약의 영향으로 옳은 거. 이러면은 뭐 고종이 헤이그 특사를 파견하였다. 이런 것도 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 번이 정답이고요. 이 번 북벌론이 대두되었다. 틀렸죠? 북벌론의 대두 같은 경우는 병자호란의 영향이죠. 병자호란 때 조선은 청나라에게 굴욕적으로 항복을 하면서 군신관계를 체결했고요. 이후에 조선에서는 청에 대한 치욕을 씻자는 북벌론이 대두되게 됩니다. 삼 번 청의 영선사가 파견되었다. 틀렸죠? 청나라의 영선사를 보낸 거는 조선이 개항 이후에 청나라의 영선사를 파견해서 선진 문물을 시찰하고 무기, 제조 기술 등을 배워오게 했습니다. 삼 번 틀렸고요. 사 번 조선 건국 준비위원회가 조직되었다. 틀렸죠? 이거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광복 직후에 있었던 일입니다. 해방이 되자마자 여운형은요, 중도 좌익과 중도 우익을 연합해서 조선 건국 준비위원회를 조직하게 됩니다. 오 번 부산을 포함한 세 개 항구가 개항되었다. 틀렸죠? 오 번 같은 경우는 친구들이 어떤 조약의 결과인지 알아야 돼요. 오 번은요, 강화도 조약의 결과가 되겠습니다. 조선은 운요호 사건을 구실로 일본이랑 강화도 조약을 체결해서 부산을 포함한 세 개 항구, 즉 부산, 원산, 인천을 개항하게 됩니다. 정답은 일 번입니다.